믿고 보는 전원닷컴입니다. 아, 오늘 이 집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아, 진짜 계곡이 우리가 막 나만의 계곡 이런 거 찾잖아요. 나만의 계곡. 진짜 진정 나만의 계곡입니다. 나만의 계곡. 그리고 지금 이제 2차선 도로잖아요. 2차선 도로. 예, 이 2차선 도로가 이 집 그냥 진입로입니다. 진입로. 예, 진입로고 이게 이제 뭐 버스 다니고 막 이렇게 차 많이 다니는 이런 길이 아니에요. 그냥 이제 여기 위에 뭐 ATV 뭐 산악 오토바이 타는 데 있고 차량 통행이 아주 드문 그런 2차선 도로다. 그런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오늘 아주 기가 막힌 매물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지금 여기가 이제 좀 비춰주셔야죠. 예. 여기가 지금 돌, 우리 집이 이제 석축 이렇게 쌓아놓은 데인데 석축이 막 이렇게 굵은 석축 이런 것들을 어디서 구하는지 <laughs> 처음에 집 지은 지 건령이 좀 됐지만 굉장히 견고하게 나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요새 이런 거 집 질라 그러면 이런 거 돌 하나 가져오는 것도 엄청 힘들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는 옆집인데 제가 뭐 옆집 일로 온 이유가 이 집에 이제 견고하게 지금 이렇게 기소 이런 게 돼 있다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옹벽하고 이렇게 정말 단단하게 예, 아주 제대로 시공이 된 그런 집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오폐수가 또 직관이고, 예, 예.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겨울철에 눈 오고 이래도 양평군에서 제설 작업 이런 거 정말 잘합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면 계곡이 양쪽 쌍으로 접해 있어요. 쌍으로. 예. 그래서 참 이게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주인공. 예, 이게 대문 이렇게 펜스 이렇게 시설돼 있고, 예. 그래서 딱 들어오자마자 그냥 넓은 주차장이 이렇게 펼쳐지고, 왼쪽에는 이제 잔디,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금 여기 계곡. 이쪽으로 와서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아, 이 방송돌 봐. 야, 이게 물이 이렇게 지금 이제 겨울이라서 이런데 여름에 오면은 막 콸콸콸콸 쏟아집니다. 아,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찍어서 밑에. 네. 여기 밑에 여기를 막으면은 여기가 이제 물이 웅덩이 호수처럼 고이는 그런 공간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쪽 한번 보시죠. 이쪽에. <laughs> 야, 여기가 또 전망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네. 지금 여기 데크 이런 것들은 여기 지금 이제 상한 데는 없어요. 상한 데는 없는데 오일스텐 이런 거 한번 칠해주면 좋을 것 같고, 아, 여기는 조금 파손이 됐네. 네. 여기 전망 한번 쭉 찍어주세요. 아. 제가 이제 용천리라는 데인데 제가 영상 찍으면서 맨날 얘기하지만 용천리는 정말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동네입니다. 정말 좋아하는 동네. 예. 풍광이 좋고 풍수도 좋고, 예. 풍수 얘기하니까 뭐 우리나라는 뼛속까지 아직도 풍수 얘기한다고 뭐라 하시는데 그래도 뭐 참고로 보시면 또 좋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 농구대도 갖다 놓으시고, 그리고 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데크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데크 설치해 놨고, 요렇게 이제 문 열고 요 계곡으로, 어이구 부러졌네. <laughs> 계곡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박으면 되겠다. 예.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여기 이제 텃밭으로 쓰시는 공간이 또 있어요. 예, 텃밭으로. 예. 텃밭으로 이렇게 쓰시는 공간이 이렇게 또 있고, 뭐 텃밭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예. 조심하세요, 피디님. 예. 자, 여기 뭐 데크 이런 있고, 여기도 이제 데크 이런 거는 손을 한번 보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 이제 집 전체적으로 구조를 한번 설명을 드리고, 집을 한번 비춰주세요. 예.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본체 집입니다. 본체 집이고, 지금 1층에 방이 3개, 화장실이 3개가 있습니다. 3개. 그리고 지금 2층이 이제 여기가 이제 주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 여기 2층이 왼쪽은 지금 원룸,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지금 세 주고 계시고, 자, 2층의 오른쪽 여기도 지금 방 2개 화장실 하나에서 세를 주고 계십니다. 세를 주고 계시고, 이분들은 여기 이제 오른쪽에 투룸짜리는 지금 이제 3월이 만기예요. 4년째예요. 4년째. 그래서 이제 투룸짜리는 3월 되면 나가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원룸은 팔리면 나가는 조건으로 보증금 없이 그냥 들어와 계십니다. 월세 내면서. 예, 그리고 이 건물 왼쪽 여기가 지금 이제 건축물 대장을 보면 창고 시설로 돼 있어요. 창고 시설. 그래서 1층에 지금 예배당이 있습니다. 예배당. 이제 교회를 열심히 다니셨나 봐요. 그래서 1층에 예배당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밖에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야외 화장실이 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자, 건물 오른쪽. 자, 건물 오른쪽 저기는 이 1층 같은 경우는 이 본체하고 저 계단 밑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따로 이제 화장실이 있고 큰 거실 홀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2층에 뭐였죠, 피디님?
창고입니다.
창고, 2층에 창고. 2층에 창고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구조는 그렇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 집의 지금 구조는 지금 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이 뼈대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왼쪽에 예배당 있는 저 건물은 지금 조적조 건물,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 그 창고 있는 거 요거는 컨테이너로 해가지고 두 개 경량철골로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 건평이 거의 100평 됩니다. 100평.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이 집 뒤에 있습니다. 뒤에. 계곡도 좋지만 이 집 뒤에가 좀 이따 이제 집은 제가 좀 이따 마지막에 설명을 드리고, 이 집 뒤에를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문 이렇게 들어가면, 네. 자, 뒤에 공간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자, 보시면, 네. 자, 네. 자, 여기 이제 뒤에 공간도 이게 한, 제가 보기에 한 3m, 한 4m? 얼마나 되려나? 길이가? 지금 한 2.5m 정도 됩니다. 2.5m. 이 정도 공간이 또 있고, 뒤에가 엄청 넓죠? 저까지 지금 여기서부터 거리 한번 재볼까요? 여기서 문 앞에서 거리가 지금 저까지 한 17m 돼, 17m. 이렇게 쫙 있고, 자, 요 뒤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에 또 이런 숨은 공간이 있습니다. 예, 숨은 공간이 있고, 예, 여기 이제 뒤에 계단 올라가서 여기서 2층으로 바로, 그러니까 2층에 출입할 때는 여기로 다닙니다. 여기로. 요 문으로 들어와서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면, 그리고 아니면은 밖에서 예배당이 있는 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그렇게 별도로 올라올 수 있는 길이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2층, 여기 좀 이따 원룸 보여드릴 거고. 자, 여기 올라가시면 지금 테니스장이 테니스장. 아니, 테니스장이라고 하긴 좀 너무 그렇고, 풋살, 소규모, 족구장, 뭐 배드민턴, 뭐 이런 거 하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안 쓰고 있는데, 야, 이게 길이가 얼마나 되려나? 잠깐만. 지금 여기서 저까지 한 14m 됩니다. 14m. 네, 14m 되고, 여기서 저까지가 한 15m 됩니다. 14m, 15m 정도 되는 이런, 여기는 지금 이렇게 그물을 쳐놓으셔가지고 공 같은 거 밖으로 안 날아가게. 여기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 집 땅은 아니에요. 이 집 땅은 아니고 문중 땅이에요. 문중 땅. 여기 사모님 얘기로는 이제 유씨 문중 땅이라는데, 자기네들도 여기 땅을 살 때 유씨 문중에서 샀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쓰라고 문중에서 허락을 받고 뭐 따로 사용료 내고 이러는 거 없이 쓰고 계시답니다. 예, 이렇게 뭐 안에 벽난로가 있었나, 피디님?
네.
벽난로가 있었나, 벽난로? 근데 여기 나무가 이렇게 있지? 뭐 지금 캠핑하고 뭐 이러는 건가? 예, 이렇게 내려가시면 뒤에 또 계곡이 또 있어요. 와, 여기 보고 그냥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야, 여긴 진짜 나만의 계곡이에요. 나만의 계곡. 아무도 안 오는 나만의 계곡. 여름 되면 정말 멋있을 것 같은데, 야, 한번 쭉 보여주세요. 야, 아니 양평에 이런 데가 있는지 내가 좀 몰랐어.
여기가 지금 저기 뭐 아신역, 양평 IC까지 여기서 차로 한 5분, 10분, 5분, 6분 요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여기 물 진짜 맑죠. 와, 진짜 나만의 계곡. 여름에 여기 오면은 뭐 피서지 이런 데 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문중땅이에요, 문중땅. 아, 근데 쓰고 계시다. 예. 나 같은 문중하고 협의해서 뒤에 산 이게 한 1, 2천 평 되는 것 같은데. 사고 싶은데. <laughs> 사고 싶은데 돈이 없네. <laughs> 그래서, 자, 요렇게 돼 있고. 야, 오늘 이게 집이 커가지고. 야, 저런 계곡 여름에 오면 정말 멋있었겠다. 소나무들도, 와, 이거 완전 아름드리네. 예. 전지 좀 하고 이러면 멋있겠다. 그죠? 예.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디로 올라왔지? 일로 왔지. 예. 1층에 예배당 먼저, 예배당. 자, 예배당. 예배당 한번 보시죠. 예배당. 자, 예배당. 예배당. 예. 자, 여기도 지금 이제 데크도 공간이 3m 정도, 3m 되는 공간이 이렇게 딱 포치까지 해가지고 잘 돼 있고요. 예, 그리고 예배당 한번 보시면, 난 이게 기업 연수원 이런 거 쓰면은 아주 딱일 것 같아. 아니면은, 단체 펜션, 예, 단체 펜션 같은 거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예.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자, 이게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정말 이런 거 좋아하시겠다. 8.6m. 예. 요까지 하면 한 9m 되겠습니다. 9m. 예, 9m 되고, 아, 여기가 지금 4.5m, 4.5m 됩니다. 위에는 루바 원목으로 싹 돼 있고요. 예. 자, 나가시죠. 그리고 여기 화장실 한번 보여주세요. 자, 예배당 옆에 이렇게 사람들 활용할 수 있는 화장실, 이렇게 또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 이렇게 있고, 자, 네, 그리고 자, 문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방 1층은, 1층 문 닫고, 1층은 이렇게 구조가, 거실이 길게 있으면서, 방이 2개, 그리고 욕실이 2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방이 또 따로, 거실하고 방이 또 따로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여기는 불이 안 들어오나?
자, 그럼 여기서부터 한번 재볼게요. 저까지. 와, 이거 엄청 긴데 지금 10m입니다. 10m. 네, 10m. 10m고. 아, 자, 옆에 여기서 한번 재볼게요. 얘가 지금 폭이 3.6m입니다. 3.6m. 그리고 지금 천장은 지금 원목으로, 나무로 이렇게 해가지고 싹 해놓으셔가지고 또 분위기가 좋고, 그리고 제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세요. 방부터. 네. 자, 첫 번째 방. 아, 지금 3.6m. 이렇게 안 큰 것 같은데. 3.7m, 3.7m, 3.7m고, 아, 요쪽이 지금 2.7m입니다. 그리고 요런 방이 하나 있고, 바닥은 지금 데코타일입니다. 데코타일. 예, 데코타일이고, 자, 주방 이렇게 싹 돼 있고, 위 상부장, 하부장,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욕실, 예, 첫 번째 욕실 찍어주시죠. 예, 그래서 이제 욕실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싹 리모델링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깊이가 한 3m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화장대 이런 거 놓는 자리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뭐 레일 같은 거 설치하셔가지고 지금 문, 이거 이렇게 미닫이인데, 아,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좀 보수하시면, 이제 뻑뻑합니다. <laughs> 보수하시면 여기하고 이렇게 분리될 수 있게 이렇게 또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두 번째 화장실, 이렇게 분리가 됐을 때 저 주방에서 또 그냥 화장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저기만 또 활용이 가능하고, 아, 여기 화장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여기 이제 방, 여기는 또 독립된 구조로 이렇게 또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 분리된 데서 한번 길이 재볼까요? 분리된 데서. 야, 여기 분리된 데서 길이를 재보면 6m입니다. 6m. 그러니까 여기까지 4m, 여기서 6m. 자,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방. 자, 길이 한번 재보죠. 두 번째 방 지금 3.6m. 폭이 3.6m고, 여기 장롱이 있는데 장롱부터 한번 재볼게요. 아, 장롱부터 재보면 3.7m. 굉장히 큰 방입니다. 이게 한 보통 요게 한 70cm 정도 되니까 한 4m 정도 되는 공간이다 보시면 되고, 아, 여기 이제 창문 열고, 아, 여기 지금 뭐 이렇게 추워가지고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창을 열면 저쪽에 이제 계곡 있는 쪽으로, 예, 되겠죠. 예, 그리고 위에 나무, 아, 천장은 이렇게 루바로, 예, 나무로 원목으로 이렇게 다 했습니다. 자, 데코타일 깔아 놓으셨고, 그 다음에 아, 여기 또 따로 또 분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이제 3단계로 분리가 돼 있어요. 이게 문 열고 또 들어가면, 아, 여기 조금만 또 이렇게 거실 있고 여기 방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방 3개, 욕실 2개 이렇게 구조로 돼 있습니다. 지금 요 공간 한번 재볼게요. 요 공간. 지금 여기가 4m, 네, 4m 되고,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5.6m입니다. 굉장히 길죠. 그리고 여기 이제 작은 방이 있는데, 여기 좀 약간 여기는 지금 몸이 편찮으신 분이 계셔서 우리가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만 방이 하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문을 열고 나가면, 문 열고 나가면, 옆에 있는 이게 창고하고 연결이 됩니다. 자, 옆에 있는 창고하고 연결이 되고, 이 창고에 여기에, 들어와 보세요. 네, 창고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불이 나와가지고 창고에 여기 이제 원래 싱크대 놓는 자리도 있었고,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네, 화장실이 따로. 여기까지 하면은 지금, 잘못 적었네. 화장실이 1층에 3개입니다. 3개. 네, 3개. 네, 요 방까지 여기도 한번 찍어주세요. 네. 요 방까지. 여기도 이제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창고로 돼 있습니다. 창고. 예. 그래서 요런 공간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도 한번 길이는 제법 재드리자. 길이를 재드리면, 여기가 지금, 아우, 어두워, 씨. 5.9m, 6m, 6m. 예, 요런 공간이. 그래서 지금 세 군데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분리돼서 화장실이 세 개가 딱딱 있기 때문에, 요건 이제 밖으로 나가는 문입니다. 지금 이렇게 막아 놓으셨는데, 예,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쪽에 옆에 창고 한번 보여요. 창고. 저기 창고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뭐 이제 단체 오면은 여기다 이제 테이블 같은 거 이렇게 쪼로록 놓고 서로 얘기도 나누고 또 고기도 꼬먹고. <laughs> 데크는 뭐 이렇게 에올스텐 이렇게 중간중간 잘 칠해 주신 것 같은데 조금 손은 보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여기 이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컨테이너. 여기 이제 대장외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벽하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잡동사니 창고도 쓰시고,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문을 열면, 여기 지금 등이 안 들어오는데, 보시면 아까 전에 저쪽 이제 집에서 보시면 바로 이렇게, 여기 화장실이 하나, 끝에 화장실 하나 있고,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일로 오시죠, 일로. 예. 좀 볼 거 없구나. <laughs> 예. 자, 그러면 우리 요쪽으로, 저쪽으로 올라가도 되는데, 요쪽으로 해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2층으로 올라가는 게 요쪽도 있고, 저 예배당 옆에도 있고, 그 다음에 뒤에 그 문중산에서 올라가는 길도 있고, 이렇게 세 가지로 돼 있습니다. 예.
자, 2층. 예. 아까 열렸었나? 2층에도 이렇게 큰 홀. 예. 자, 창고 부분, 옆에 있는 창고 부분. 지금 2층에도 이렇게 큰 홀로 돼 있는데, 여기가 지금 9m입니다. 9m. 예, 9m 되고, 예. 여기가 지금 2.8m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 밑에 또 내려가게, 밑에 컨테이너로 내려갈 수 있게 계단도 만들어 놓으셨는데, 중간에 파손돼 가지고 못 내려갑니다, 지금. <laughs> 못 내려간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 다 이제 또 다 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는 게, 2층에도 이렇게 포치가 있습니다. 포치가 있고, 이런 공간이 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쪽으로 한번 비춰주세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예. 자, 여기 보시면, 아니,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 아까 전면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제 투룸짜리, 저기가 원룸짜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투룸, 방 2개 화장실 하나, 예, 그리고 여기도 이제 데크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원룸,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이렇게 이제, 여기는 그냥, 세만 받고 계시다. 예, 그리고 2층에도 이렇게 또 홀이 있습니다. 홀. 예, 그래서 얘 뭐 단체가 오면 내가 보기에 펜션 운영하면 1층에도 단체 받고 2층에도 단체 받을 수 있겠어요. 여기도 보면 또, 지금 이거 수리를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끝까지 보시면 저기 이제 싱크대 다 있고, 지금 10m입니다. 10m. 예, 10m 정도 나오고, 옆으로가 지금, 4m 나옵니다. 4m. 불은 다 들어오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주방. 여기서 이제 뭐, 먹는 거 해 먹고, 이렇게 또 문 열면 또 밖에, 산이, 문중산이 이렇게 싹 보이고, 요거 이제 순간온수기 같아요. 순간온수기 이렇게 보일러처럼 이렇게 돼 있고, 예. 자, 이런 공간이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 다 보여드렸죠, 그러면? 뒤에. 뒤에 아까 보여드렸잖아. 보시면, 뒤에 여기, 여기 보일러, 보일러 얘기 안 했는데, 보일러가 2층에 보일러가 따로 있습니다. 예, 보일러실이 따로 있다. 예, 각방. 예, 각방 보일러실 따로 있고. 뒤에 산 한번 보시죠, 산. 예. 자, 여기 이제 문중산으로 바로 연결되는, 여기가 이제 나무 이런 게 아니고 철근 콘크리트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세월이 지나도 이거는 보수 안 해도 되는. 근데 요런 데 이게 손잡이 이런 거는 좀 부식돼 가지고 고치셔야 돼요. 예, 고치셔야 된다. 예.
자, 우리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자, 이게 구독 좋아요도 안 했네. 자, 여기 보시면 우리 땅 모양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땅 모양. 자, 땅 모양이 뭐 이렇게, 예, 여기 제가 이제 486평인데, 뒤에 테니스장인데 뭐 테니스장이라고 하기엔 좀 너무 작고, 예, 족구장이나 이제 그런 걸로 쓰시면 될 것 같고, 뒤가 문중산 계곡 이렇게 돼 있고요. 앞에도 전부 다 국유지하고 계곡입니다. 예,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 앞에 우리가 들어올 때 보셨던 오른쪽에 계곡 있는 거, 이게 다 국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쓰는 땅이 내가 보기엔 거의 한 1000평 됩니다. 1000평. 예, 한 500평, 등기 면적은 한 486평 정도 되는데 실제로 쓰는 땅은 한 1000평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 지금 이제 매물 상세 정보 한번, 상세 정보. 자, 매물 번호 31548, 31548. 자, 토지 면적은 486평, 건축 면적 98.6평인데 주택 부분이 지금 79평, 1, 2층 합쳐가지고, 그리고 창고, 벽돌조 창고, 요게 이제 예배당 있는 부분이 지금 벽돌조 창고로 돼 있습니다. 지상 2층이고 방이 6개, 욕실 5개입니다. 방 6개, 욕실 5개인데 욕실이 지금 1층에 3개이니까 욕실이 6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층에 방 3개, 욕실 3개, 예, 2개는 본체 안에 있고 욕실 하나는 옆에 있는 창고 쪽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당 쪽에 홀이 있고 화장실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2층에 원룸 하나, 투룸 하나, 이렇게 방 3개, 욕실 2개 이렇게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이제 오폐수 직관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기업 연수원 또는 이제 또 교회 예배당, 또는 펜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보통 그런 거 이제 오폐수 정화조 용량을 늘려야 되는데 여기는 하수 직관이기 때문에 그런 거 용량 늘리는 거 없이 이게 용도 변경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 남남동입니다. 지금 저희가 온 시간이 지금 저녁 4시 40분 정도입니다. 4시 40분. 지금 어두워질 때 지금 와가지고 오늘 날씨도 좀 흐려가지고 좀 그런데, 예, 그래서 지금 남양이다, 해 잘 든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2006년 7월 24일 지금 20년 됐습니다. 20년. 예, 20년 됐고 주차 2대, 그다음 기름하고 심야전기 쓰고 있고 심야전기는 온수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그 따로따로 이렇게 보일러실이 한 3군데 이렇게 있고요. 상하수도 지하수하고, 정화조는 아니고 이제 오폐수 직관입니다. 하수처리 잘못 적어서 죄송합니다. 그 입주 가능일은 요거는 이제 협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월 말에 지금 투룸짜리가 3월 달에 지금 만기거든요. 그러니까 저거 나갈 때쯤 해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지역은 용천리에 있습니다. 용천리. 그래서 지금 가격이 지금 13억에서 10억 5천으로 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격 조정은 좀 어렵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동네가 서울에서 굉장히 가깝고 양평 IC 여기서 한 5분 6분, 양평역, 그 다음에 아신역, 전철역, 여기서 한 7분 요 정도면은 충분히 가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워낙 이제 풍광이 좋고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이 산세 전망 한번 보요, 전망. 전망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이 동네는 진짜, 여기 이제 뭐 용천리는 여기 이제 계곡 붙어 있는 땅들이 평당 250만 원씩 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건 땅값밖에 안 된다. 그리고 이제 건평 지금 거의 100평 되는 거를, 거의 100평 되는 거를 요새 철근 콘크리트로 지으려면 집 짓는 데만 거의 8억 9억 듭니다. 8억 9억. 그렇게 생각하시면 땅값이 여긴 땅값만 해도 한 10억 가는 동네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한 2억 정도 들여서 집을 싹 개조를 하고 리모델링을 싹 하신다면 이거는 제가 보기에 20억 가치는 충분하다. 그리고 위치도 너무 좋다. 2차선에서 바로 들어온다. 예. 그런 거 제가 진짜 이 집 정말 기업 연수원 찾으셨던 분, 아니면 대규모 펜션 할 거 찾으셨던 분, 이런 분들, 또는 교회 연수원 찾으셨던 분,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이 집 딱이다. 아니면은 1층에 살면서 펜션 운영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도 정말 좋다. 예, 그렇게 적극 추천드리고, 우리 그 구독, 좋아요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저희가 시간이 좀 있더라도 항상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이버 구글 다음에 전원닷컴 검색하시면 많은 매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